집합 건물 지하주차장에 차를 세워두었는데 문콕 자국이 생겼습니다. 관리사무소에 CCTV 열람을 요청합니다. 하지만 소장은 보여줄 수 없다고 버팁니다. 나중에 문제될까봐 방어적으로 대응하는 거죠. 열람이 가능할까요? 개인정보보호법상 정보주체는 자신에 관한 정보자료 열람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. 오히려 청구를 거부하면 과태료를 내야 합니다. 그러므로 이럴 땐 내용 증명 문서로 영상 열람을 청구하면 됩니다. 목적과 일시, 열람 청구권이 법적으로 보장된다는 점과 거부 시 과태료에 대해서도 함께 적어야 할 겁니다. 영상 속에 다른 사람이 등장한다면 모자이크 처리를 해야 합니다. 비용은 청구한 사람이 부담해야겠죠. 기타 집합 건물 분쟁에서 CCTV 영상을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 궁금하시면 부종식 변호사 사무실 02-3477-7006으로 연락주세요.